네, 안녕하세요. 빌사남입니다. 저희 그 빌사남에 최근에 좀 업데이트된 사항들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우선 빌사남이 설립된 지가 벌써 5년이 지났습니다, 여러분. 저는 빌사남을 약간 글로벌화 시키려고 계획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빌사남의 상호를 BSN으로 바꿀 예정이에요. 여러분들 그 SK도 원래 선경이었잖아요. 럭키 금성도 LG였고 BTS도 어떻게 보면 방탄소년단이잖아요. 네, 그것처럼 저희 빌사남도 BSN으로 바꿀 예정이고, 그렇게 해서 이제 저희 그 해외 진출도 좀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빌사남 회사에서 지금 빌딩만 전문적으로 하고 있지만 올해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고급 주택도 진행을 할 거예요. 빠르면 아마 3월 달에 시작을 할 것 같은데 그건 이제 파트를 별도로 나눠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. 근데 이제 주택은 좀 고급 주택, 금액이 좀 높은 주택 위주로 좀 진행을 할 예정이고, 그리고 고급 주택과 더불어서 프리미엄 이사업체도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최근에 뭐 이사도 하고 그다음에 집도 이사를 하면서도 느낀 거지만 이게 이사가 되게 불편한 것 같아요. 의사소통이 안 되시는 분들도 막 오시고, 그리고 막 짐도 옮기면서 문제점들이 워낙 많이 발생돼서 좀 그런 거 말고 좀 체계적으로 하는 곳, 건수가 많지 않고 뭐 일주일에 뭐 몇 건 안 하고 대신 완전 프리미엄으로 하는 그런 이사 업체를 좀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이제 이사 갈 집을 보통 가보진 않잖아요. 이사하시는 분들이 사전답사는 안 하잖아요. 근데 사전답사도 가고 도면을 미리 받아서 가구 배치라든지 이런 것들을 미리 좀 정해놓고, 그리고 이제 고급주택 이사할 때 또 문제점이 뭐냐면 이 물건들을 좀 훔쳐가요. 네, 물건이 비싸다 보니까. 최근에 그 유튜버 분 중에 한 분이 그 막 올렸잖아요, 영상도. 이사할 때 뭐 CCTV를 연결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조금 기존 이사 업체와 좀 다른 서비스를 좀 제공하려고 하고, 지금 저희가 고급 주택 인테리어도 좀 생각하고 있어요. 그다음 플랜테리어도 생각을 하고 있고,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가구, 그러니까 고급 가구 렌탈 사업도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덧붙여서 미술품도 판매를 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모든 게 다 엮여 있어요. 그러니까 이사하면서 이런 일들이 다 발생되거든요. 그런 것들에 좀 다 관여할 수 있게 뭔가 서비스를 만들려고 하고, 그리고 이런 프리미엄 서비스를 뭐 BSN 블랙으로 만들어서 뭔가 고급화된 뭔가 그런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. 어찌됐든 시작은 중개에서 시작을 했지만 여러 가지 서비스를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저희 빌딩 파트 쪽에서는 저희가 이제 건축사 사무소랑 건설사도 있고, 그 다음에 그 안에 채울 수 있는 빌사남 브랜즈라는 회사를 또 만들 거예요. 거기 안에 뭔가 공실을 채워줄 수 있는, 전 영상도 보셨겠지만 이 플레이어가 되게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직접 이런 플레이어를 만들거나 아니면 저희가 소개를 해서 그 공실도 채울 수 있는 그런 거를 만들고 싶어요. 그래서 저희가 중개도 하고 건물 멋지게 설계도 하고 건물 튼튼하게 건물도 지어주고 그다음에 건물도 다 채워주고 그리고 나중에 관리도 해주고 비싼 가격에 매각까지, 네, 이렇게 해가지고 서비스를 좀 준비 중에 있습니다. 여러 가지 좀 많이 준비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되게 좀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고급주택 관련해서는 저희가 지금 요 빌사남은 이제 빌딩을 할 거고, 제가 BSN 계정도 하나 또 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는 별도로 이제 주택으로 운영을 할 거고, 제가 작년에 하다 좀 말하는데 틱톡도 같이 할 거예요, 두 개 다. 그 다음에 릴스까지 할 겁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그 숏폼이 또 유행이다 보니까 좀 그거 위주로 많이 갈 것 같습니다. 조금 코로나가 지금 너무 심하긴 하는데 일단 해외도 갈 수 있으면 해외에 있는 부동산들도 많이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. 요즘에 좀 이런저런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앞으로 빌사남이 좀 어떻게 나가야 되는지 뭐 이런 생각들을 좀 많이 하는데, 뭐 물론 이제 시행착오를 겪겠죠. 예, 시행착오를 겪겠지만 한 거와 안 한 거랑은 차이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일단은 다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영원한 건 없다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항상 뭔가 다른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, 롯데가 이제 껌을 팔던 회사인데 그 호텔 사업을 하면서 이제 확 커진 부분도 있고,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될지 몰라요. 뭐 이제 투자금이 많이 들어가지 않는 선, 그러니까 안전한, 그러니까 감당이 가능한 선에서는 이것저것 좀 많이 해보려고 합니다. 어떻게 보면 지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때문에 이렇게 좀 회사가 많이 성장할 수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, 제가 받은 이런 뭔가 사랑, 이런 것들을 저희 구독자 아니면 빌사남을 좀 좋아해 주신 분들한테 나눠드리려고 저도 되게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